<laughs> 일단 저희가 되게 정말 힘든 훈련을 받았는데 되게 다 같이 막 화이팅도 막 넘치고 이렇게 막 항상 옆에 있는 사람들 이렇게 챙겨주고 그러니까 그래서 끝까지 해낼 수 있었던 것 같다고 생각해요.
아, 그래요. 예. 아니 사실 그 블랙핑크 나머지 멤버들 지수 씨, 제니 씨, 로제 씨 생각을 하면서 많이 이겨냈다 뭐 이런 인터뷰도 하셨고 아까 이 영상에서 편지 보면서 막 우는 장면 다 여기 있는 사람들 다 같이 봤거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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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예, 그 멤버들이 어떤 응원을 좀 많이 보내줬었나요?
아, 되게 별말을 안 했던 것 같은데, 근데 그냥 잘 갔다 와. 막, 너는 잘할 수 있어. 우리는 믿는다. 막, 그냥 이렇게밖에 말 안 해줬는데, 근데 뭔가 그 말을 뭐 약간 뭔가 든든하고 되게 따뜻한 마음을 담기는 거였었어요. 그래서 뭔가, 예, 거기 있는 동안 진짜 힘들 때 멤버들 진짜 생각하고 힘냈던 것 같습니다.
아, 그래요. 예. 지금 여기 함께 하셨던 강지환 씨, 김재호 씨, 뭐 우리 신지 씨, 이유비 씨 다 나와 계시거든요. 예, 언니 오빠들한테 오랜만에 인사 한번 하세요.
네. 아, 언니 오빠들 안녕하세요. <laughs> 저 잘 지내시나요? 아, 너무 보고 싶습니다. 다들 그동안 너무 고생했고, 아, 네. 시간 괜찮으면은 같이 밥 먹어요.
아, 부럽네요. 저도 같이 밥 먹고 싶습니다. 자, 네, 시간 관계상 예, 끝으로 우리 이제 시청자 기대하고 계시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그리고 여기 기자분들 되게 많이 와 계시거든요.
<laughs>
예, 끝으로 하고 싶은 얘기 있으면 좀 부탁드릴까요?
네. 아, 네. 아, 저희 진짜 사나이 300. 9월 21일 <laughs> 금요일 밤 9시 55분에 첫 방송하게 되니까요. 아, 많이 기대해 주시고 많이 예뻐해 주세요.
네, 리사 씨 바쁘신데 고맙습니다.
아, 네.
네.
안녕하세요.
<laughs> 예.
다들 보고 싶어요.
예.
네.